대문강답 제이 편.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를 경청해야 하는 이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의 강남 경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얼마 전 이재명 정부의 주택담보대출 육억 제한 정책을 높이 평가하면서 강남발 부동산 문제는 저출산, 양극화, 사회갈등, 빈부학력 격차 등 대한민국의 여러 문제들과 연관된 심각한 문제라고 경종을 울렸습니다. 강남 부동산 시장의 블랙홀 같은 자금 흡수로 인하여 소비와 투자는 갈수록 위축되고 이는 한국 경제의 성장을 가로막는 치명적인 걸림돌로 작용한다는 것이 이창용 총재의 걱정입니다. 머니게임장 강남, 대한민국 문제의 발원지. 강남 아파트는 값이 오르기만 하기 때문에 큰 손일수록 돈을 크게 버는 불로소득, 머니게임장입니다. 주거공간인 아파트가 주식 채권 금처럼 공공연한 투기 대상이 되고 이런 시장에 참여하는 것이 국민적 성공 보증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시장 자본주의가 가장 발달한 미국에서도 볼 수 없는 현상입니다. 서구 사회도 부유층 동네들이 많지만 한국의 서울 강남처럼 주거, 교육, 비즈니스 문화까지 모든 도시기능의 최상급 종합 선물 세트로 이렇게 한 곳에 일극 집중된 경우는 없습니다. 강남은 다른 대체가 없는 절대 가치를 가진 최고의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지방의 자금까지 계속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강남 불패 신화는 지방 경제의 피폐화를 가속화하고 인구 유출의 신기루, 블랙홀이 되고 있습니다. 강남 문제를 풀면 대한민국이 풀리는데 오세훈 시장은 어디에? 강남 문제의 해법은 뭘까요? 수십 년 동안 동원해온 신도시 건설, 금융규제, 토지거래허가 제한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이제는 강남을 개조하고 강남을 대체할 도시공간을 만드는 서울 혁신을 해야 합니다. 내년 서울시장 선거는 강남 개조 선택. 강남 개발 이전까지 서울의 중심 주거공간이었던 종로 중구 강북 지역이 흡사 소멸이 진행 중인 지방 중소도시 같은 모습입니다. 지하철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강남과 강북이 전혀 다른 두 도시의 모습입니다. 이제 강북의 빈 공간으로 강남 수요를 분산시킬 여건이 성숙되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핵심 국정과제로 내세운 국가균형 발전의 연장선에서 서울균형 발전, 강남 개조, 강북 부활을 함께 추진할 호기입니다. 다음 서울시장의 과제. 내년 서울시장 선거는 강남 개조와 강북 재생을 놓고 구체적인 정책 경쟁이 이뤄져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서울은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선행 모델, 선도 사업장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